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여러분 모두에게 말씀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루벤, 갓, 므낫세, 유다, 에브라임 다섯 개의 지파가 분배를 받았습니다. 이제 몇 개의 지파가 남았나요? 일곱 개가 남았어요. 여호수아 십팔 장부터 이십 장까지는 나머지 일곱 지파에 대한 분배 이야기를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읽었던 여호수아 십팔 장은 이스라엘 온 회중이 실로에서 모이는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분배하기 전에 광야 생활 때 이스라엘 진의 중심에 있었던, 세워져 있었던 회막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실로에서 다시 세워지게 돼요. 실로라는 지역이 그 이름의 뜻이 휴식, 안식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모든 전쟁이 이제 일 절의 마지막에 보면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이런 표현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준 건 뭐냐면 모든 전쟁이 마치는 날 실로에서 회막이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비로소 가나안 땅에 안식이 선포되었다는 거예요. 동시에 우리의 삶의 중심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데 있다. 또 실로가 중심이면서도요. 또 그 실로에서 이 회막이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삶의 중심에 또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에 있다. 우리 초지동산교회 비전이 하나님 중심적 교회예요. 하나님 중심적 교회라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에 있다는 거거든요. 모든 결정과 선택이 하나님 중심적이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 전체가 예배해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중심적으로 되었을 때 예배가 된다는 것이고, 또 중심적이 뭐냐 말할 때는 어떤 삶, 어떤 순간에 가더라도 우리의 삶은 늘 예배해야 된다. 그런 것들을 비전을 가지고 세워주고 우리가 우리 교회가 나가고 있는데 정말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이 절을 보니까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이라 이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여호수아가 일곱 지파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느냐라고 책망을 해요. 왜 책망을 할까요? 지금 오늘 십칠 장의 내용을 보면 십팔 장이 있기 전에 어, 땅을 적게 준다, 철병거가 있는 험한 산지를 준다 하면서 요셉 지파가 불만을 표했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분배를 받지 못하는 일곱 개 지파가 이런 과정들을 보면서 어떻게 할지를 몰라서 안절부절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좀 어수선한 분위기가 좀 이어졌던 이제 그런 환경이었던 것 같아요.
아, 여호수아는 아직 이 분배받지 못하는 일곱 개 지파를 위해서 이제 빨리 서둘러야 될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각 지파마다 세 사람씩 선발을 하고 이들로 하여금 아직 분배받지 않은 땅을 두루 돌아본 다음에 칠 등분을 해오며 제비뽑기를 통해서 각 지파에 땅을 주겠다. 그림을 그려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어, 일곱 개 지파는 여호수아의 명령을 따라서 어, 각 지역을 살폈고, 그리고 일곱 부분을 책에 그려가지고 여호수아에게 가져와요. 그리고 여호수아는 그들 앞에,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서 제비를 뽑아서 각 분파대로 땅을 분배했다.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장 십일 절부터 이제 이십팔 절까지는 베냐민 지파가 가장 먼저 이 분배의 과정에 참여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냐민은 이제 그 라헬의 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요셉과 베냐민, 그러니까 그 이렇게 되어 있었죠. 그죠? 어, 그런 이 베냐민 지파인데, 이 베냐민 지파가 어, 나중에 보면 이렇게 이제 남유다가 될 때 남유다와 둘이 이제 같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남유다와 함께 둘이 지파가 되는데, 요셉인데 요셉과 남유다 사이에 중간에 있어요. 나중에 보면 그러니까 유다, 남유다가 되어졌을 때 여기 이쪽으로 이제 이런 표현을 편승한다. 그죠? 어떻게 보면 약속 이 편에서 편승하고 열 개의 지파에 들어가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이제 보여주는데, 그 바로 옆에 중간에 들어가 있는 것도 우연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비를 뽑았는데, 어, 이제 오늘 여호수아서 이 십팔 장에서 눈에 띄는 몇 개의 단어들이와 문장들이 있어요. 일 절에 회막이라는 단어. 회막이 이제 하나님이 거하는 곳이잖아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과 만나는 곳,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곳. 이 회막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시작과 끝, 중심에는 늘 하나님이 있어야 되고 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있어야 된다는 것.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늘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도 회막이라는 이 중심을 통해서 모든 삶의 여정이 시작되어야 되고 중심이 이루어져야 되고 끝을 마무리가 돼야 된다는 것. 어, 또 하나 우리가 이제 살, 눈에, 우리에게 눈에 띄는 건 뭐냐면 삼 절에 너희 조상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이다. 지체하고 있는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가야 할 땅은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이야. 너희 거야. 라고 이제 촉구하는 내용이잖아요. 가나안 땅이 누구 땅이라고요? 너희의 땅. 곧 우리, 우리로 표현한다면 우리의 땅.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이다. 언제부터 주시기로 했어요?
초상 때부터 약속해 주신 땅이잖아요. 아브라함에게 이 땅을 주시기로 약속한 땅이거든요. 그 땅을 이제 취하면 되는데 취하지 못하고 마치 남의 것 바라보듯이 우리와는 상관없는 것처럼 바라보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촉구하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에게 와서 적용해 보면 어떤 걸까요? 가나안 땅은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모형이고 그림자예요. 이 땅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어졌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취하고 누리면 되는데 뭐예요? 마치 하나님 나라는 내게 없는 사람처럼, 마치 하나님 나라가 들어갔으면 좋겠다고 하는 사람처럼 부러워하고 사는 사람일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어떻게 하면 당신은 그렇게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그렇게 풍성한 삶을 살고 있어요 라고 바라보면서 구경하고 있고 부러워하고 있는, 예수를 믿으면서도요. 예수 믿으면서 하나님 나라가 시작이 되어졌는데 마치 아무것도 받지 못한 사람처럼 안절부절 주저하고 있는 모습들. 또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시작되어져서 예수님이 시작되어져서요. 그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확장되어 나갈 때 우리에게 사명을 제자들에게 주신 거잖아요. 우리에게 모든 열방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도성으로 이루어지도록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는데 또 지체하고 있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누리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님의 나라를 정복하지 못하고 안절부절한 채 그냥 요셉 지파가 불평 불만하는 모습만 보고 있듯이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들, 더 이상 나가지 못하는 어떤 영적인 부분에서 한 걸음도 내딛지 못하는 우리를 향한 어떤 촉구의 말씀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너무 영광스러운 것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 이 복음의 이 약속의 성취됨 속에 살아가는데, 그죠? 그런데 그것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들이 또 한편에서는 우리에게 안타까움이다. 영광스러우면서 안타까움이라는 것들을 말씀을 통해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또 눈에 띄는 것은요, 십팔 장 육 절, 팔 절, 십 절에서 나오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라는 거예요. 제비를 뽑는데 누구 앞에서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뽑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비를 뽑는다는 것은 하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들을 믿는 거잖아요. 제가 아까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베냐민 지파가 이 거기 바로 요셉과 유다 지파의 가운데 있다는 것도 우연이 아니고요. 아, 정말 하나님의 그 일하심들이 참 우연이 아니에요. 먼저 뭐 제비를 뽑기 전에 베냐민 지파가 먼저 세워졌다는 것도, 여러분 지파 분배 어떻게 보면 그 마지막 아들이잖아요. 마지막 아들인데 그 아들이 지금 지파들을 참여할 때는 제일 먼저 또 참여하고 다섯 개 지파를 제외하고요.
라헬, 이게 또 야곱의 사랑받는 아들이었던 것 때문에 여기서 참여하게 되게 되는데, 여기서 지파 중에 불공평하다고 하는 하소연한 사람이 없어요. 물론 어떤 마음에 섭섭한 마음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성경에서는 그걸 나오진 않고 있어요. 그런 어떤 나중에 보면 시기하는 마음이 그들에게 끊임없이 있었기 때문에 그 요셉 때도 있었고, 아, 나중에 이제 분열왕국 때도 그들이 있는 모습들을 보면 뭐 어떤 면에서 있을 수는 있었겠죠. 그런데 그런 과정들이 성경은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가 드러나고 있거든요. 제비 뽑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냐가 드러나고 있어요. 그들이 하는 건 뭐냐면 땅을 정탐하고 그림을 그려오는 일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는 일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제비를 뽑아서 어디에 들어갈지를 하나님 알려주시고, 알려주시면 그들이 또 할 일은 뭐예요? 그 땅에 가서 점령하고 사는 거예요. 네. 이제 그런 어떤 하나님의 전적인 일하심과 인간의 전적인 참여가 또 이 제비 뽑기 현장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결정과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다는 것을 앞에 우리가 가지고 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 오늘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제 기도하러 왔잖아요. 기도하러 우리는 섰어요. 말씀을 들으면서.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 앞에 서 있는 거예요? 여러분, 초지동산교회 왔고 제 앞에 여러분이 서 있는 거예요. 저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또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결정해 주셨을 때, 말씀하셨을 때 그것이 우연이 아님을 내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때에 이 말씀을 주신 것은 내게 꼭 필요한 말씀을 알고 내가 아멘하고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게 일어나는 모든 일을 뭘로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서 내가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당을 나섰을 때 내가 만나는 환경이 환경을 만나고 있는 게 아니라 또 누구 앞에 서는 거예요? 여호와 앞에 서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또 말씀해 주시는데 말씀을 통해 이렇게 환경을 허락해 주시는군요. 그러니까 늘 우리의 삶에서 여호와 앞이라는, 하나님 앞이라는 어떤 코람데오 신앙, 이란, 이런 어떤 우리에게 신앙에 대한 중요한 어떤 의식이 굉장히 중요, 필요한 거죠. 자, 음, 여러분 이 모든 일이 또 여호와 앞에서 작정 속에 이루어졌다는 게 참 뭐냐면, 각 지파들이 분배가 되어졌을 때요. 어떤 지파는 보면은 많이 받게 되고 어떤 지파는 적게 받게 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거든요. 어떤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 주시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우리 지금 우리로 표현한다면 네 달란트, 세 달란트, 한 달란트 이렇게 주셨는데, 뭐 이런 게 우리에게 어떤 사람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 일곱 지파 안에서 또 다른 지파 안에서 막 이거를 자랑하고 원망하는 것들로 가는 건 아니에요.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유다 지파가 삼분의 일을 가져갔어요. 그리고 요셉 지파가 삼분의 일을 가져갔어요. 일곱 개 지파가요, 삼분의 일을 가져갔어요. 일곱 개 지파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서운할 수 있어요. 일곱 개 지파에서도 보면 제일 막내가 또 제일 먼저 가져가요. 이러면 어떻게 보면 불합리하고 불공평하다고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많이 가져간 자가 자랑하지 않고 적게 가져간 자가 원망하지 않는 게 하나님의 나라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 말할 때 다섯 달란트, 네 달란트, 세 달란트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다 잘하는 분이 있어요. 뭐 이것도 저것도 다 잘해. 어떤 사람은 하나도 겨우겨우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많이 가졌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요, 적게 가져갔다고 원망하는 게 아니에요. 내게 주신 만큼, 분긴 만큼 어떻게 돼요? 나는 최선을 다하고 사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이 하나님 나라, 이 땅을 분배받는 원리 속에서 또 우리 하나님 나라를 정복해가는, 우리가 예수님으로 이제 우리가 정복하라는 하나님 나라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이름의 증인이 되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주님의 이름의 증인이 되는 하나님 나라 확장 사역에 우리가 부름받게 되었는데, 동참하게 되었는데, 내게 주신 달란트가 이만큼밖에 안 돼. 그런데 그만큼 갖고 원망하는 게 아니라 이만큼 주신 만큼 최선을 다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이라는 것들을 이 분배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려주고 있어요. 자, 일곱 지파의 분배 이야기를 하나로, 한 문장으로 말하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한번 정리해봤어요. 삶의 중심을, 중심에 예배를 두고 하나님께서 이미 성취하신 그 약속을 누리면서 여호와 앞에서 나에게 주신 분깃에 만족하며 날마다 감사로 살아야 된다. 쭉 이야기하니까 이해가 <laughs> 기억이 안 나죠. 방송을 통해 다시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의 삶에서 이러한 이스라엘 속에 일하셨던 하나님의 이야기, 또 하나, 그 하나님께 순종하며 드렸던 그들의 이야기가 우리 이야기가 되어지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한 주 동안 열두 지파의 그 분배된 이야기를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동시에 우리의 연약함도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일곱 지파의 분배 이야기를 통해 우리의 삶이 무엇에 관심을 두고 살아야 하는지를 교훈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이 실로에서 회막을 세웠던 것처럼 우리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 아버지를 예배할 수 있는 그 예배의 자리를 세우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이미 성취하신 그 약속들을 우리가 온전히 누리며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시는 분기, 기업, 달란트에 만족하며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감사로 만족함으로 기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응답을 기다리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이 찾아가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육체의 아픔 중에 있는 성도님들에게 찾아가 주옵소서. 치료의 광선을 비춰 주옵소서. 사람은 할 수 없지만 우리 하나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주께서 만져주시고 주님이 일으켜 세워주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기쁨과 만족을 누리며 많은 사람 앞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간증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취업을 시-, 준비하고 시험을 준비하고 결혼을 준비하고 임신을 준비하고 출산을 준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오늘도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의 사랑이 흘러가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주어진 일 주님 섬기듯이 최선을 다하여 섬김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주님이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그 모든 일을 이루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